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지혈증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주제, 바로 약을 끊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고지혈증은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높아져 혈관에 쌓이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는 질환입니다. 많은 분이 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약만 믿기보다는 생활습관, 특히 식습관 개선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첫 번째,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줄이기. 고지혈증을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주범이 바로 버터, 라드, 치즈, 튀김, 패스트푸드 등에 많이 들어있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입니다. 이 지방들은 혈중 엘디엘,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크게 높입니다. 따라서 이런 음식은 최대한 줄이고 대신 올리브유, 견과류, 아보카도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식이섬유 충분히 섭취하기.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고 배출을 도와 혈중 지질 수치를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이 효과적인데 현미, 귀리, 사과, 배, 당근, 해조류, 콩류 등을 꾸준히 섭취해주세요. 매일 식단에 채소와 과일을 오 번 이상 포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. 세 번째, 오메가 삼 지방산 보충. 등푸른 생선, 고등어, 연어, 청어 등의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고지혈증 환자분께는 주 이 회에서 삼 회 생선을 먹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. 생선 섭취가 어렵다면 전문가 상담 후 오메가 삼 보충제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. 단 음료, 과자, 흰빵, 흰쌀밥 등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 섭취가 많으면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. 가능하면 현미, 통곡물, 고구마 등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로 대체하시고 단 음식을 줄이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꾸준한 운동과 체중 관리. 식습관 개선과 함께 운동 역시 혈중 지질을 개선하는 데 필수입니다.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, 수영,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권장드립니다. 운동은 에이치디엘, 즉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적정 체중을 유지하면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마무리하며 약을 끊고 싶다는 마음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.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도 생활습관 개선 없이는 한계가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식습관과 운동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혈중 지질 수치가 자연스럽게 개선되고 의사와 상담 후 안전하게 약 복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. 건강한 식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